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됨 그 비밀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로 사역할 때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였습니다. 고등학교 아이 한 명이 마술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술의 핵심 보니까 장비예요. 맨날 뭘 사요. 그래서 열심히 사가지고 와서 우리 중고등부에서도 막 보여주고, 예. 처음에 막 어설퍼가지고 다 보이더라고요. 막 이제 그런 거 하고 있는데 저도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마술을 좀 배우고, 예, 장비도 좀 빌리고. 왜 그랬냐면 신학교 수업 중에 교수님 한 분이 수업 시간마다 돌아가면서 장기 자랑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하나씩 해라. 그래서 제 순서가 다가오고 있어서 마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공이 막 지팡이가 되고, 그다음에 이런 책이 있는데 이렇게 넘기면 글씨가 보이잖아요. 한번 보면 글씨가 보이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그림이 나오고, 한번 뒤집으면 다 사라지고. 벌써 신기하시죠? 네. 사실 마술의 내용을 잘 보면요, 특별한 게 별로 없어요. 모를 땐 신비하지만 알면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 마술했더니 막 학생들이랑 교수님이 와 막 다음에 감탄하는 거예요. 막 컵에 물을 붓고 뒤집었더니 물이 안 쏟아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알려달라고. 그래서 아, 이건 영업 비밀이라 알려드릴 수가 없다고 그랬더니 교수님이 교수가 말하는데 학생이 토를 달아 이러면서 빨리 말하라고 그래가지고 예, 실토를 했죠. 그래서 아, 뭐 컵에 가루가 있어서 물을 넣으면 안 떨어지는 겁니다. 이제 고체가 되고 지팡이가 되는 거는 이제 매우 빠르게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우리 눈이 인식하지 못하니까 마술처럼 보이는 거고 뭐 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설명했더니요, 교수님하고 학생들이 다 같이 그러는 거야. 에이, 별거 아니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어이구, 일 분 전까지만 해도 내 신기해가 입이 떡 벌어졌으면서 이제 와가지고 뭘 별거 아니라고. 여러분, 비밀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모를 때는요 한없이 신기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아는 순간에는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너무 단순하구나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제목처럼 복음이라는 것이요, 그런 비밀과 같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에 대해서 잘 압니다. 물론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격이지만 몰랐던 내용을 듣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주일학교 때부터 다 들어왔던 말씀이기도 하죠. 아마 오늘 저와 여러분이 듣게 될 말씀도 우리가 익히 다 알고 있는 복음의 진리라는 것은 가장 쉽고 단순한 겁니다. 사실은 진리는 단순한 거예요. 전화 걸어가지고 제가 고객님을 위해서 좋은 걸 준비했습니다 하면서 오 분 동안 쉬지 않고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잖아요.
거의 다 거짓말이고 사기예요. 진리는 단순한 거예요. 아주 단순한 거예요. 마치 비밀을 깨달아 안 것처럼, 마술의 비밀을 깨달아 안 것처럼 단순하고 아주 명료한 것입니다. 아주 분명한 것이에요. 어린아이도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이 복음의 진리입니다. 저희 할머니도 육십에 예수님 믿으셨습니다. 글자도 잘 쓰지 못하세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너무나 명확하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새벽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 예수 나를 위하여 그거 부르면서 은혜 받으시고 감격하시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리 이렇게 단순하고 명쾌한 것이에요. 명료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한없이 그들의 우둔함 때문에 복음을 깨달을 수 없고 알 수 없는 것이죠. 다섯 살짜리 유치부 아이도 아는 것을 아무리 내가 박사학위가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은 마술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지 않으면 복음의 진리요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밀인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알려져 있고 누군가에게는 결코 깨달을 수 없는 것이 복음의 특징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예. 보니까 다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는 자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요 지혜와 총명을 넘치도록 주셨다는 거예요. 이 지혜와 총명은 세상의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나이 든 어르신들 보면은 그 지혜로움을 다 말할 수가 없죠. 우리 한국의 우리 조상들의 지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먹은 음식 보면서 놀라는 게 고사리 같은 거 우리나라 외에는 안 먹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요 이거 독 있는 풀이라 해서 아무도 안 먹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얼마나 맛있게 먹습니까? 에? 명절 때마다 먹고. 그걸 누가 박사학위 받은 분이 알려줘가지고 했습니까? 아니, 지혜예요. 그런데 가장 놀라운 지혜, 최고의 지혜와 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에 대해 발견하는 거예요. 그런데 구 절에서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그 뜻의 비밀을. 왜 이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뜻의 비밀을 알려주셨는가? 하나님이 택한 자들, 하나님이 예정하신 자들만이 이 지혜와 총명이 넘쳐서 그 비밀을 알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구 절 이어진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셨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 보니까 때가 찬 경륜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경륜이라는 것은 헬라어 오이코노미아, 오이코스가 집이에요.
노미아, 노모스는 법입니다. 그러면은 집과 법을 합치면 뭐가 돼요? 집을 운영해 나가는 법칙이요, 경영이요, 직무요. 그래서 요거는 청지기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청지기의 직무와 경영, 운영. 여기 사업장 운영하시는 분들 어떻게 운영해 나가요? 그게 오이코노미아, 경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온 우주 만물을 또 역사를 경영해 나가시고 운영해 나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원리는 어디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신학자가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들의 지식, 그 중요한 핵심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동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 그것만이 그리스도 안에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방식이 그리스도 안에서. 에베소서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를 발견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여러분, 이 에베소서 전반부에서 이걸 우리가 발견하지 않으면 후반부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경륜은 그리스도 안에서 총 세 가지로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창조의 중보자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렇죠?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을 만드실 때 어떻게 해요? 빛이 있으라. 네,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이 창세기 일 장과 가장 비슷한 성경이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태초에 무엇이 계시다고요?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뭡니까? 이 말씀, 로고스 말씀. 삼 절에 보니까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이 창조되었다 하는 것인데요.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이 태초에 ἐν ἀρχῇ 이렇게 하는데, 아르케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아주 중요하게 쓰는 용어죠. 세상 만물의 시초, 기원, 무엇으로부터 세상이 시작되었는가, 아주 중요한 이 존재론적 논의입니다. 탈레스 같은 최초의 철학자들은 이거 물이다. 피타고라스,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던 이런 철학자들 이거 숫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중요한 아르케, 세상의 기원이 무엇인가? 사도 요한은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로고스. 우리가 말 혹은 이성 이렇게 번역되죠. 그런데 고대 철학자들에 있어서 이 로고스는요, 세상 만물이 변화되고 운영되고 질서를 갖는 그 원리를 로고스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생각하는 물이나 뭐 공기나 흙이나 뭐 숫자나 이런 것이 아니라 만물의 시초와 기원, 어디서부터 이 만물이 출발하고 있는가? 그게 그리스도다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이 창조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성부 하나님만을 생각하는데요, 성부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 모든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시고 이루어가시는 분이시지만 실제로 그 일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창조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조의 중보자라는 거죠. 이걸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섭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세상 만물 온 우주가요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통치권 아래 그리스도가 질서를 유지하시고 그리스도가 세상 만물을 운행해 나가신다라는 겁니다. 저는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참 기쁩니다. 과학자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놀라운 신비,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세상에는 네 가지 종류의 힘이 있습니다. 이 힘밖에 없어요. 양력, 강력, 전자기력, 중력. 양력, 강력은 이제 뭐 복잡하니까 넘어갔고요. 전자기력, 여러분 여기 강대상 있어요. 여기 컵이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컵 안에 물이 밑으로 빠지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강대상에 손을 올려놓는데 강대상으로 손이 통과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뭐가 있어서 그럽니까? 우리 눈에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핵과 이 전자 사이에 전자기력 때문 아니에요? 건물이 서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전자기력 때문인 거예요. 우리 이 우주 만물이 운행되는 이유, 중력 때문이죠. 오늘 날씨가 이제 좀 추워져가지고 우리 온풍기를 좀 켰어요. 제 기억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에어컨을 켰는데 온풍기를 지금 켰어요. 계절이 변하죠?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죠? 내년에도 그러겠죠? 아니에요? 올해만 우연히 가을이 왔어요? 해마다 왔죠? 몇천 년을 지속했죠? 철학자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 운행되는 원리가 로고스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그리스도다 이거예요. 그런 힘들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리스도다라는 거죠. 그리스도가 이런 힘을 주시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만물의 이런 힘들을 사라지게 만들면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소멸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만물이 운행되고 질서를 갖고 무슨 원리입니까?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리스도. 그래서 칼빈은 뭐라고 말하느냐? 그리스도가 세상을, 그리스도가 우주를 어루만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 마치 아이들을 돌보듯이, 아니면 우리가 만든 작품을 만지듯이고, 그리스도가 세상을 지탱해 나가시는 힘이신 거죠. 힘의 근원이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거죠. 이건 눈에 보이는 사물, 물질뿐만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 창조, 타락, 구속, 완성의 역사, 구원의 역사, 세상의 역사까지도 다 그리스도의 손길 안에 있는 것이죠. 세상의 왕들을 세우시는 분이 그리스도시요, 세상의 나라를 세우고 멸하시고 폐하시는 분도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이에요, 이게. 그리스도가 모든 만물의 원리이시고 운행해 나가시는 주인이시다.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하나님의 경륜은요, 구원의 중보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에서 잘 아시고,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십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와서 세상이 깨지죠. 마치 우리가 잘 만든 작품이 있는데 누군가가 그걸 손대 깨뜨린단 말이죠. 아침부터 저희 집에서도 깨지는 일이 벌어졌어요. 저희 아이가 컵을 탁 쳐서 팍 깨졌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이렇게 깨뜨린 거예요. 우리의 탐욕과 죄악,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으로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이 세상을 깨뜨렸는데요. 이것이 얼마나 큰 비극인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깨져버렸어요. 온 우주 만물의 질서가 깨졌습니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과 갈등하는 형태로 드러났죠. 우리 인간에게 주신 저주가 뭡니까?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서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리지 않으면 먹을 수 없게 됐어요. 노동 자체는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그것의 고통스러움, 또 여자 여인들은 아이를 낳는 그 고통, 인간의 고통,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깨져버린 것이죠. 자, 여러분, 이 우리의 죄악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인간은 깨뜨렸지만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율법에 순종하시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부활하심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주님이세요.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누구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저와 여러분들 온 인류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유일한 구원의 중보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가능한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 하나님의 경륜, 창조의 중보자요, 섭리의 중보자요, 구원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게 하시는 것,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그분을 알고 믿게 하는 것, 이것이 비밀이라는 거예요. 시크릿이 아닙니다. 미스테리예요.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비밀은 μυστήριον. 그냥 시크릿 그러면 우리가 하는 소위 마술 같은 거, 그냥 몰랐던 거예요. 보면 알 수 있는 거, 이건 시크릿이에요. 그러나 μυστήριον은요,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신비입니다. 또 이것은 계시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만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어두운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강팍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분을 믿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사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우주를 운행해 나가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성령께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의 눈을 여셔서 이 사실이 보이고 알게 되고 믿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앙생활 오래 하신 저와 여러분들은 아마 특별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복음은 들을 때마다 우리의 감격이지만 내용 자체는 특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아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에 감사하며 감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이 경륜을 바울은 한 구절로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교리의 내용을 쫙 정리하면서 마지막 결론이 무엇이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출발하고 있어요. 오늘 이 창조의 중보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로 말미암고 이 세상의 질서가 질서가 유지되고 또 세상이 변화하는 모든 원리들 주 안에 있다는 것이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마지막 종말론적인 비전이 뭐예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우리 주님에게서 완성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 절 말씀에 들어 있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마지막 종말론적인 비전은 무엇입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 통일이라는 이 헬라어가 어려운 헬라어예요. 이게 다른 본문 딱 두 번밖에 안 쓰이는데 영어 성경 이거 주로 모으다, 요약하다, summary하다, sum, sum up 이렇게 번역이 되고 있거든요. 통일이 뭡니까? 통일이. 통일 그러면 우리는 노래가 생각나죠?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요즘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우리의 소원은 집 사고 땅 사는 거 이렇게 많이 돼버렸는데 요즘엔 안 불러요, 이 노래를요. 그 말은 뭐예요? 왜 통일 필요합니까? 통일해야 된다는 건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이라는 거예요? 북과 남이 갈라져 있다는 거죠. 서로 좋은 관계가 아닌 거예요. 갈등하고 고통 가운데 있다는 거죠. 애국가에 보니까 이렇게 부르네요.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우리 찬송가 오백팔십일 장에도 보니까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우리나라가 몇 리예요? 삼천리였습니까? 왜 삼천리예요? 서울에서 해남, 제주까지, 그리고 서울에서 저 백두산 넘어 온성까지, 남으로 천리, 북으로 이천리. 우리나라 어디까지입니까? 두만강과 백두산과 압록강까지. 한반도 전체가 우리나라 아닙니까? 원래 우리는 그렇게 한 민족이었던 거예요. 지금 우리는 비정상적인 거죠. 같은 민족끼리 갈 수 없고 만날 수 없고. 지난번 네팔에서 오신 분들하고 룸 목사님하고 임진각에 가서 저 멀리 보니까 개성 송악산이 보이는 거예요. 멀지도 않습니다. 몇십 킬로 되지도 않아요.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먼 땅이죠. 정상입니까? 우린 비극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고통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고통을 끝내는 방법은 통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돌아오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분열과 갈등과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어떤 갈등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우리 읽은 십 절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에 있는 것이 어떻게 지금 갈등하고 나눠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천군 천사들, 그 가운데 타락한 천사들이 있죠. 예, 마귀, 귀신들, 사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대적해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 골이 깊어졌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의 갈등, 죄로 인해 가로막히고 건너갈 수 없게 된 것이죠. 자연과 인간이 갈등하는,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요, 지금 다 깨어지고 고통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나라 곳곳에서 고통이 있어요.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사람이 사람을 서로 죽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을 갖다 팔아버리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아요? 고통하는 이 세상, 여러분, 누구만 이걸 해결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만물을 통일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시요 해결하실 유일한 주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종말론적인 비전이에요. 지금 바울은 어떤 상황입니까?
로마 감옥에 있어요. 물론 감옥이라 해서 이 다른 지역에서 갇혔던 뭐 차디찬 이 지하에 있는 감옥은 아니에요. 그냥 가택연금 상태이죠. 하지만 쇠사슬에 묶여 있는 겁니다. 자신의 현실은 비참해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여기서 살아날지 못 살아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눈을 들어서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과거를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지금 현실을 보면 나는 비참하고 비극적이지만 그리스도는 여전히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있습니다. 미래를 보니까요, 이 고통하는 세상을 완성하실, 통일하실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현실에 매여 있는 삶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마침내 이 세상을 완성하실 것입니다라는 종말론적인 비전, 완성의 비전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쩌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사실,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이 창조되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너무나 쉽고도 단순한 내용이지만 이것은 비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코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빅뱅으로부터 시작됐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빅뱅 이전에 무엇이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유치부 아이들에게 가서 물어봐도 압니다. 얘들아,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니? 유치부 아이들이 이번 학기에 Thank you English 하고 있는데 영어로 성경을 배웁니다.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God made the world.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놀라운 비밀을 우린 어린아이들도 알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지식으로는 결코 깨달을 수 없어요. 그러나 저희는 다 깨닫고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현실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나의 연약함 가운데 매여 있지 않아요. 우리의 고통스러운 현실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거죠. 누구를 통해 완성됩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통일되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현실의 어려움과 위기와 환난도 넉넉하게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된 저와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가 통일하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현실의 어려움들 잘 이겨내시고 그 그리스도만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